안 보여요. 저도 진짜 미니맵 진짜 많이 보는데 검정색은 잘 안 보여요.
오케이.
근데 검정색 상대가 검정색이면 어차피 shift tab으로 색깔 바꿔버리면 되잖아요.
근데 입장에서도 좀 그래도 좀 보기 편하죠, 이런 게.
음.
굳이 뭐 빨, 파 이렇게 안 해도 되긴 한데 될 수 있으면 검정색만은 좀 다들 경기하실 때 좀 피해 주세요.
어 오늘 뮤, 뮤컨 미쳤는데 나? 오케이, 오늘 게임 이겼다.
어 빌드 갈렸죠, 여기서. 아 지금 여기 있는 command 바로 밑에 예 바로 밑에 서플을 지었는데 여기는 한 칸 띄어서 지었거든요.
똑같지 않아요? 아 세상에.
어 빌드 갈렸네.
네 살짝 갈렸어요.
진짜 줘.
그쵸. 그 오른쪽 자리하고 왼쪽 자리 차이 아닌가요?
당황스럽네.
그 이렇게 되면 오른쪽이 유리하죠. <laughs>
쪼끔 낫죠, 아무래도. 에스씨브이가 잠깐 영 점 영영영영일 초 나 빨리 나오거든요.
그 정도는 뭐 의미가 없
밍님 빌드 깎 깎으셨을라나?
배럭. 어 이거 뭐야, 너무 늦는데? 이백오십 원? 뭐야?
어?
땡더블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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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? 어 가 선가스인데?
어? 어?
선가스.
선가스?
아 뭐 괜찮아, 괜찮아.
아.
상관없어. 어차피 이건 뭐 동시에 원래 짓는 빌드니 빌드도 있으니까.
아.
뭐 하나 새로 새로 새롭게 생각했나 보네.
어 둘 다 여기 찍었어. 둘 다 다섯 시 찍 일곱 시 찍었거든요. 밍님 입장에선 대각이고 토람님 입장에선 세로.
밍님 투스타일 것 같은데 왠지. 아 이거 찍고 찍은 것 같아요 일단은.
아 여기 서치네 그러면.
예.
시프트 서치 하셨네.
서치는 밍님이 먹었고.
이러면 기분은 좋죠, 밍님이.
어 둘이 똑같다, 똑같
어 뭐야 이거.
그냥 살짝 덜 찍었었나 보네.
어 약간 에스씨비가 약간 뭔가 좀 술 한 잔 좀 먹은 느낌도 약간 들고.
술성로?
에이 어 야야야.
그래서 사람들 왜 서플을 안 짓죠?
둘 다 안 짓네 서플을.
어 그렇네.
어 그러네.
십칠 서플.
십오 에서
저렇게 하면 일곱 막히는데.
근데 돈이 왜 이렇게 나 아 아니구나. 왜 오십 원이 더 많지?
오른쪽 사기죠.
마린 한 마리 찍고 덜어버리는 거.
이거 왜 에스씨브이를 두 마리나 보내지? 이쪽으로?
이거 근데 선가스 했는데 가스 조절하면은 뭐지?
내 생각엔 barrack 지으라고 보내놓고 제대로 안 지어 가지고 서 그냥 가스 그냥 먼저 지어진 것 같은데.
그렇죠. 이건 살아남아야죠. 어 이거 아 뭔가 좀
배럭을 앞마당에 지으려고 하셨나?
최적화가 자꾸 안 되는데 뭔가 아쉬운데 밍님 살짝 쪼금씩 늦거든요.
뭐 심시티 저거 뭐, 뭐 어떤 개념이에요?
어떤 심시티요?
저, 어, 저 밍님 심시티. 아, barrack 저,
어 그냥 barrack 최대한 좀 위쪽에다 해서 그냥 빨리 날리려고 그냥 최대한 저쪽에다 지은 것 같은데.
아.
근데 뭐 굳이
여기 먼저 날렸거든요.
내려가
이거 지금 빨리 날려야 돼요. 이거 이거 지금 두 마린을 두 마리까지 뽑았으면 이 날릴만 하죠.
두 마리 찍었으면 이거 vulture 찍어 가지고 압박 한번 해야 되겠는데.
근데 토람님 지금 에스씨비 돌리는 거 몰래 멀티 할 것 같은데 왠지.
뭔가 찾고 있을 수도 있어요.
그냥 몰래
음.
두 마리 때 vulture 해 가지고 한번 앞마당 살짝 방해를 해 줘야
가져가고 있어서 몰래 멀티는 뭐 안 할 것 같고.
이제 여섯 시 아 뭐 서치하려는
음.
어 이거 간다.
건가?
아 vulture 없이 이거 안 돼요. 어 와야 돼요. 이거 vulture 없이 이 다 죽어요 이거.
되는데 vulture가. 어? 아니 vulture 와줘야 되는데.
벌처 본는 줄 알고 있나?
와 이거
아니야. 이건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건 아니야.
아유, 이 디테일을.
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안 오고 있어요.
vulture가 와야 돼 vulture가.
어 근데 vulture 안 따라와 주죠 다행히.
아 투벌이다.
깜짝 놀랐어 지금.
그냥 도망 어쩔 수 없이 도망가야
vulture가 오히려 좀 놀란 모양이에요.
벌써 쫄았죠?
근데 한 번 더 집어넣으면 벌처
아.
이거 아.
아니 투벌 아 투벌 합류해야 되는데.
어, 뭐야.
투벌 합류해야 돼. 아.
아 그냥
선타 치면 선타 치면 선타 치면 유리야.
아 꼬리 잡아, 꼬리 잡아, 꼬리 잡아, 꼬리 잡아, 꼬리 잡아,
선타 치면 유리해.
어.
꼬리 잡아.
어 잡혔다, 잡혔다.
어 잡혔어.
그렇지.
아니 왜 가지?
들어가.
아 저거 더 때렸어야지.
아
아 에도 근데
아 애드온도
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
아.
달았는데.
한동안.
아 이 타이밍 에도 무조건 다는데 아.
아 지금 때려야 되는데.
까비다 까비.
아 아깝다.
아니 본인도 달고 있으면서 까비, 까비. 아 이런 거 이런 거 커요 이런 거.
아 움츠러드셨네 지금.
음 뭔가 쫄았어요. 본인이 약간.
아 이래서 벙커
아이,
상위 티어랑 하다
어 토람이 깜짝
짓는구나.
보니까 어 뭐야 뭐 취소했어.
놀랐다 지금.
아 벙커.
벙커 취소했어요, 벙커.
네.
아 뭐 혹시 몰라서 좁았다가
쫄았쥬? 토람이 쫄았쥬?
서로 긴장했네.
아. 아깝다.
아니 서플 오십이까지 뚫는 거 뭔데?
<laughs>
좀 많이 뚫 아니 커맨드 내 생각에 커맨드 완성 그걸 했어 이거.
야.
여기는 starport.
그냥 command 완성하는 걸 생각을 못 하고.
음.
커맨드로 인구 뚫리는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인 그냥
한시도 위에 뭐 취소했네.
어 여기도 뭐 취소했죠.
무시하고
여기 삼백.
아 이거, 이거 너무 커요. 이거 아니죠. 아 이거 너무 큰데 한 마리 계속 놀고 있으면. 어 아니 이럴 거면 기왕 들어왔으면 아 그래 잘 빠졌네.
아 이제 이제 이제는 무리하면 안 되는데.
에스씨브이 한 두 마리 잡고 죽었어요 그나마. 아.
와 저걸 돌게 만드네.
아 이걸 이걸 돌게 만든다고?
와, 대박.
<laughs> 와, 진짜.
저걸 돌리네.
진짜 돌게 만드네. 와 나 빡치네.
저거 어차피 vulture로는 한나절이라 가지고.
어? 레이스 찍었죠?
근데 레이스에 대한 대처가 당장 안 되는데?
그렇죠. dropship 아 그 armory는 짓고 있긴 해요.
근데 지금 당장 vulture 양이 많을 때 지금 저걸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. barrack 때리고 있을 게 아니고. 저 어차피 속업은 됐잖아.
방패까지 따라오긴 했거든요. 근데 안 돌아가요 제대로 팩토리가. 지금 레이스 찍 이거 한번 사 어 속업 됐죠?
레이스 보험 한번 달려봐도 되지 않나?
이거 확인하고 한번 찌르는 법도 해요.
<clears throat>
근데 지금은
어, 벌처 하나 더 많아요.
어.
지금은
여기는 육 벌처.
랠리 포인트 바꾸고.
오 벌처 대 육 벌처.
아 이거 안 될 일단 barrack이 보고 있으니까 들어가면 안 돼.
육 벌처.
갈만하지 이거는. 이건 갈만하지.
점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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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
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.
육 대 육이에요, 육 대 육.
말이
선빵이 이겨요.
이거 마린만 한 개 아 그렇죠.
배럭 내리고 배럭 내리고
마린 하나
마린만
배럭 내려.
뛰고.
아.
일단 보내고 마린만 보내고.
배럭을 내려. 아 그 배럭 내리면 좋은.
아 저 후속이 후속이 와줘야 되는데.
아 그 한 개 한 개는 괜찮아요 좀.
후까지 다 달리면 괜찮을 것 같은데?
한 두 마리 정도 잡힌다 생각하고.
여기는 이제 레이스가 짤짤이 치고.
아 맞는 애는 살짝 빼주면 좋은데.
근데 뭐, 아, 아머리 이제 나오니까.
레이스 몇 킬 할까?
한 이 킬 하지 않을까? 저 정도면?
와 와 와 벌써 존나 많아. 이거 배럭 벌써 딱 들어가면 뭐 게임?
십일 벌처.
오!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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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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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
Vulture 개 많죠? 이거 컨 안 해도 돼.
아 근데 이거는 어 뒤에 심시 이 본인이 오히려 좀
어어 어어 어어.
돌았다,
싸우고 있어요.
아, 조졌다.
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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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았다.
조졌다.
어 학익진 잡히긴
아,
어 토람님.
했는데
다리가.
어? 어?
어 토람님.
아 이건 싸움 괜찮은데. 아 이거 후속 괜찮아.
어 점사도 잘했어요.
이거 우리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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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어 토람님!
어, 이겼다, 이겼다.
어 토람님
와.
이겼다,
아니 점사를 안
좋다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해줬어.
이겼다.
아니 토라님 점사를 안 했어.
어 토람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이게 뭐야 레이스를 깜짝 <laughs>
<laughs>
재, 재미만
오늘 술 먹었나요?
야 나이스.
오늘 술 먹었나요?
잡혀요.
마인까지.
쭉 올라가서 일꾼 털어, 일꾼 털어, 일꾼 털어.
일꾼 털고.
아니 일꾼 털어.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은.
오 마인이다.
아니 탱크 말고.
아니 탱크 마인 한 개 심으면 되잖아.
아니 탱크 말고 그냥 마인만 깔고 일꾼을 털어야 돼. 마인 없어.
아니 마인을 왜 아니 탱크 옆에 그렇지.
마인, 마인, 마인. 그냥 일꾼 털어, 일꾼 털어, 일꾼 털어. 그렇지, 그렇지.
오.
나이스.
와, 끝났지.
어 그렇지, 그렇지.
이거 막 뭐 정신없죠 지금?
아.
더 털어야 돼, 더 털어야 돼. 아이 아 살짝 애매한데.
어.
어 vulture가 왜 안 나오지?
아 돈이 너무 많이 남았다. 계속 못 찍었네. 이 찍어서 저런 게 진행됐으면 좋았을 텐데.
돈이 많이 남네.
까비.
여기는 에스씨비 한 부대.
아 끝나는 사이즈인데 이게 이렇게 터지네.
아 그래도 일꾼을 찍어서.
근데 이거 오히려 심리전 당해요. 지금 뭐가 구속이 안 와서 뭐 다른 걸 쬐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그냥 앞마당 그냥 앞마당 털지 올라가지 말고 그럴 거였으면은.
그죠.
탱크 나오다가 또 많이 맞고 죽는 거 아니에요?
까비다.
뭔가 돌아가요.
그러다가 저 배로 깨지고.
아 이거 이런 거 손해 계속 보네. 아 끝나는 사이즈인데 이게 이렇게 되네. 어 뭐 터졌어요 방금
어.
아, 터졌다.
뭐가. 네.
마인에 탱크 터졌어요.
와.
풀라 이거는.
배럭 깨져서 배럭 새로 짓고.
시작은 이러면 되게 괜찮긴 한데.
그 미네랄 왜 이렇게 많으시지?
아니 이럴 거면 커맨드 하나 박자 그냥.
어 골리앗?
커맨드를 더 까든가 아니면 이거
어 이거 되게 좋은 선택.
어 이거 골리앗 좋은데? 마인 안 심어주면 끝나는데?
마인 제거하면서 마인 제거 일꾼 좀
아니 근데 이거 너무 놀고 있어 분이.
아니, 상관없어요.
하고 커맨드만
지금 싸우는 싸우는 거 봐야 돼.
어 여기 막아 놓고.
네.
어 이거 골리앗 들어가면 끝나요. 탱크 안 나오면?
앞마당에 가스 한 마리만 캐는 것 같은데?
집중해야 돼요. 집중하면 이겨요. 집중하는 사람이 이제 이기는 거예요.
골리앗 탱크 저 마인만 안 밟고 골리앗 탱크 좀 압박하면 좋은데.
아직 이거 mine up 안 했거든요 토라님은.
어
근데 이것도 마인에
아 탱크 나오기 전에
탱크 나간다.
탱크 근데 마인에 탱크 밟힐 거 아니야.
갔어야 되는데. 아 여기, 여기 쪼아만 놔도 돼.
어! 아니 벌처가 터졌는데 나가고?
어어.
또 밟았다 마인. 마인 또 밟았다.
아 어차피 수리하면 새 거대요.
어 이거 탱크 나가다가 또 잡혀요.
아 여기서 모드.
개사기죠.
그렇죠.
그냥 아니 커맨 커맨드를 박아 그냥 이 틈에. 어차피 센터 잡고 있으니까.
아 돈 많이 남는다.
저 여섯 시에 일꾼 빼는 건가 저거?
아니 돈 차이가 자원 엄청 많이 나는데.
아 서플 너무 시게 막혔어요 지금.
네.
아 천 원 넘어가겠네.
지금 날아간 게 소리도 못 늘렸고. 아 저거 벌써 도는 거 아 막을 수는 있 막을 수는 있고.
아 근데 여기 좀 대비가 있어요.
어 벌써 다 잡히면 또 손해 막 심하죠.
아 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벌써 다 잡았다.
집중해야 돼.
에스씨비
어, 어.
아야야야 벌써 뭐해, 벌써 벌써 뭐해, 벌써 뭐해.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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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뭘 보고 있는 거지? 이거 다 해고는
아야야야
회군까지.
또 한다.
너무 당황하시는데.
아 이건
아, 역시 토람님 다르다. 근데.
진짜 먹었
자꾸 어택을 이상하게 누르시네.
아니 왜 벌처가 안 가고 왜
vulture를.
아.
일꾼이 그 아니 끝났는데?
아까 끝난 사이즈인데 이게 이렇게 역전된다고?
와,
재밌는 장면이 좀
아 이거는
진짜 정리 되네.
나오나 싶었는데. 와
어?
일?
이거 놓치고 있다.
아니, 아니 그 저건 좀 아니잖아.
십이 킬.
테란은 칠십이, 칠십오 원이 있는 한 역전 나오고.
지금 지금도 안 늦었거든요. 지금도 안 늦었어요. 할 만해요 밍님이.
사탱.
이거 뭐 다 자리를 잘 잡아서.
아 근데 지금 탱크 하나라서 저거는 충분히 뚫어낼 수 있는데.
야, 다 터진다.
아.
아, 안돼.
빼야죠, 빼야죠, 빼야죠. 어우 아 죽 살았어.
이 마이, 마인으로 다 보고 있었거든요.
이거 이 이거 그러니까 여기 마인 싹 씹으면
벌써 싹 들어가서 한번.
아, 뒤에도 탱크 있어서.
될 것 같은데.
네.
아, 예, 지 몰래 멀티.
그러니까 저거 아까 일꾼 배 돌린 거라니까 저거 아까 돌려.
그래, 저 몰래 멀티 할 것 같았어 느낌이.
아 근데 이 라인은 너무 불안불안하다. vulture밖에 없어가지고.
어우. 오.
왜 빼? 벌써 어디 빼? 벨치 왜 빼?
Vulture.
아 이거 vulture 때릴 때가 아니었는데 얘가. 요 요 얘 때린다고 얘 때렸어야 되는데.
아, 근데 오른쪽 탱크가 조금 더 유리해요.
졌는데요?
아니, 큰 싸움으로 봤을 때 오른쪽이 더 멀리 본다 하더라고요.
뭐.
아.
이건 안 돼. 아까 기회 잡았을 때 밀어붙였어야 되는데.
제발 dropship 뽑지 말자. 제발 dropship만 뽑지 말자.
다시 뽑아라.
아예 같이 안
아, 이, 이 인간 진짜 야간에.
방금 이세라고 하다가 <laughs> 인간으로 바꿨거든요.
<laughs> 아니, 애드온을 안 달아, 아니, 저걸 안 달라면은 와, 너무 야간인데?
와, 벌써 많이 돌린다.
어, 벌써 돌린다.
저걸 돌리. 아 근데 탱크가 너무 없는데.
아 많아요. 탱크 여기 많아. 하다가 뭐 한 거의 반 뒤지고.
뒤져요.
Vulture만 하느라고 지금 탱크가 너무 없는데 밍님이.
<clears throat>
아 가스 멀티 한대 커요.
와, 저거 막을 수 있나요?
가려면 쑥 한번 들어가 보는 뭐 아 근데
네, 들어갈 것 같은데? 저 들어가면 또 머리 아픈데.
뭉쳐서 잘 들어가야지.
어, 센터, 센터, 센터 마인 다 터진다. 어.
벌처예요, 벌처.
아, 저 멀티 또 털리겠는데?
들어간다.
아, 탱크 마침.
아 탱크 마침 나오는 타이밍이었다 하필.
입막 입막.
와, 홀드, 홀드.
이거 딱
마인을 좀
마이 마이.
타이밍.
야, 어, 빼, 빼줬어, 빼줬어.
심어요, 마인.
네, 일꾼이라도 잡아야 될 텐데.
여기는 셋이 벌써 들어가고
어우.
와.
지금.
와우, 와우.
어우.
여긴 다 막혔고 셋이는 벌써 들어갔고.
아, 게임
와,
셋이, 셋이 와요, 셋이,
끝났다.
다 털렸다.
셋이, 셋이 와요.
다 털렸네.
게임 끝났다.
졌다?
인구 두 배.
아까 유리했는데.
어, 딱 유리한 타이밍이 있었죠.
아.
네, 아쉽네요. 이분 잠 못 자겠네.
이건 너무 아쉽다 게임.
그러니까.
아쉽다. 몰래 멀틴 가스만 파고 있고.
테란 비선실세 잡을 뻔 했거든요.
어 저게 안 닿네. 이게 왜 여기 안 닿아요? 여기 여 여기까지 닿는 거 아니었어요 원래?
에이.
아 아.
거기서 다 왔으면 센터에서부터 앞마당 가스까지 닿겠는데요.
오늘 미세먼지가 좀 꼈나 보죠.
아 와.
<laughs>
원래도 안 닿아요.
아 근데 얘는 왜 뭐
오.
야, 이거 어떻게 막아 이거.
아,
아 근데 마인이 변수예요.
어 다 죽은다.
마인이 코 이게 무빙으로 올 수 보통 무빙으로 오거든요 이럴 때는.
으아.
아 근데 이거는 탱크가 많아 가지고.
와.
아.
뻥.
화력에서 상대가 안
벌처를 많이 뽑을 거면 좀 돌리든가 이거 아니면 탱크 위주로 네. 두 개밖에 안 달렸네.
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겠다 이게.
이것도 사실상 안 돌아가요. 마인 때문에 이거 제거도 안 되고 스캔 한 번 더 뿌려야겠네.
와.
아 올라오다가 죽죠.
탱크로 마인 지웠다.
더, 한 번 더.
이쪽에는 마인이 없어서 이게 엄청 커요 가스. 어 오히려 가스밖에
<laughs> 가스.
아 이게 지금 안 되네. 멀티 좀 안 되는가 이게 좀 아.
이건 안 되지. 어림도 없지. 저 다 할 텐데. 아.
어우.
어 그것도 벌처가 아홉 시 저거 아홉 시라도 좀. 아유 저기도 많네 벌처가. 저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어 풀었어요, 풀었어요.
오.
풀었을 때 음 안되네.
안 되지 그래도 탱크가 많은데.
아 그냥 세 시로 보낼라나 탱크를 아예?
<coughs> 세비로.
네 세 시로.
어.
온리 탱크 러시.
이게 저 언덕 언덕에 마인이 마인으로 탱크 없는 거 보이니까 저게.
하나? 어 뭐야.
아이고.
어 하나 터져줬다 그래도.
그냥 깨졌네.
어 뭐야. 아 피가 없었구나. 아 이제 지지 나오겠다 세 시 날아가면. 오다 사
아이고 어디가.
아.
그지? 이제 뭐지?
업은 좋은데 일이 업.
어.
이제 병력 규모 차이가 규모 차이가 너무 심해서.
다섯 시도 파고 있고 계속.
닉님이 같이 dropship을 안 뽑으니까. 우와.
얘가 <unintelligible>
오.
이건 마인으로 잡아야죠.
아이고.
아. 어?
붙어, 붙어 벌처. 아이고 차라리 붙어주지.
아 이거 안 닿나 보네. 여기 아우 어.
아이고 쟤 맞는데 저기 가면
탱크 한 마리 흘린다.
두 대.
랠리 포인트가 저기구만. vulture들도 저기 가서 서버리네.
이러면 이제 어제 토람님 준비한 거 할 수도 있거든요.
어? 뭘 준비했나요?
아 까비.
어제 탱크님이랑 준비한 거 할 수도 있거든요.
핵폭탄이요.
전술핵?
네.
대, 어, 대, 대포동, 대포동 준비했거든요.
아니 빨간색 선택한 이유가 있었네.
음. <laughs>
아이고 마인
와우.
여기 찍으면 돼요 탱크가.
터진다. 마인 어휴.
아. 뭐야.
뭐야?
혹시 모르니까 테란 탱, 테크 한번 봐줄 수 있나요?
<laughs>
은폐 개쩌네.
테란 탱크를 봐 달라고요?
아이고, 아이고.
그 아니 그 토람, 토람님 테크.
아 테크.
아직 covert ops 안 달렸고.
아, 아, 다 안 했네. 아, 하나 올라가면 진짜 난리 나거든요. 뭐 이겼으니까 그거까지는 안 하는, 안 하는.
근데 어제 준비한 거 진짜 전술핵 아니에요? 그 좀 빨리
어, 맞아요, 맞아요.
어제 진짜 전술핵이었어요.
쏘는.
여섯 시 몰려놓고 안 돌리네.
가스가 목적이
양, 양심은 있네.
아, 이 와중에 제발 starport에 컨트롤 타워 달지 말자.
<laughs>
알아서 dropship.
그 상황이 너무 좋아가지고 dropship 안 쓸 것 같아. 상황이 좀 빡빡해야 여차할 때 dropship 할 dropship으로 좀 해보려고 할 텐데.
어.
아이고.
토람님 다섯 시 시야 있나요?
없어요.
없어요.
다섯 시 지금 탱크 가는데요?
와.
봤나 보네.
봤네.
십 분 남았나 보다.
봤네요.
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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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퉁. 그나마 저 멀티 때문에 안 나가고 있는 걸 텐데.
아 내가 일 경기 나가서 토람님이랑 붙었어야 되는데.
그럼 어제처럼 핵 맞고 배틀에 지는 건가요?
예.
예.
그래도 한 사, 사오십 분은 할 수 있잖아요.
아, 힘 빼놓을 수 있지. 오늘 토람님 세 경기 나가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
아니, 힘 빼놔서 안 된다고.
<laughs>
아 다음 경기 하실 분들 미리 좀 준비 좀 해 주세요. 어 뭐야 뭐
어 뭐야?
뭐야, 뭐야?
뭐야? 뭐야?
뭐야?
들어온 건가 안 건가?
후두둑 들어온 거 같.
어? 들어온 사람 없는데?
이제 들어가. 스캔 좀 찍어 봤으면.
오 뭐야.
뭐야, 뭐야, 뭐야.
무섭다.
그래 아 들어가네.
어.
이제 지지 이거 지지 받아 내려가는 거죠?
끝났다.
아 마인 터져서 에스씨비까지 터졌네.
네.
어, 그래도 힘, 힘 빼는 걸 목표로 이렇게 또 자기 역할을 알고 있네요.
토람님 지금 손까지 풀었어요. 이 경기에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죠.
아, 지금.
지지.
아.
너무 어렵다.
아 개인적으로 좀 에결 갔으면 좋겠다.
오늘 에결 가요?
가죠.
점수 차이 없어요.
어.
네.
오늘은 사다리 내가 타야겠다.
와, 에결이 대박이네.
아 사다리는 제가 있으면 아 맞다. 내가 없구나. 제가 있으면 무조건 제가 타는 건데.
아.